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2019년식 더 K9 5.0 4륜 퀀텀 등급의 차량이고요. 퀀텀 등급은 더 K9에서 가장 최상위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무려 9,400만원가량 하는 엄청난 고가를 자랑했었고요. 또 최상위 등급인 만큼 당연히 풀옵션을 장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선택사항인 썬루프까지 추가를 해놓은 완벽한 풀옵션이고요. 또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뒷문 교환 이력이 하나 있고요. 중고차에서 외판은 소모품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사고 이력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 보시면 티가 난다거나 단차가 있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고요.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외관 컬러는 약간 회색 바디를 띠고 있습니다. 회색이랑 붉은빛을 띠고 있고요. 정식 명칭은 마르살라 색상입니다. 저도 처음 보는 색상인데 실제로 봤을 때가 굉장히 이쁘고요. 아마 희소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넘버는 04라의 8538 차량이고요. 차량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도 함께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문의가 가능합니다. 8538 문의드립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쪽 그릴 상태입니다. K9의 시그니처 그릴이고요. 어디 해진 곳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안쪽에는 전방 카메라와 고속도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레이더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중앙에는 기아 로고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앞쪽 곳곳에 이렇게 전방 센서도 있고요. LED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자동으로 변동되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전하실 때 더욱 편리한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상처나기 쉬운 LED에도 어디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본네트에는 아주 약간의 돌팀 자국만 보이고 있습니다. 중고차다 보니 아주 살짝의 사용감은 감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눈에 잘 띄는 정도는 아니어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광택 상태도 우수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또 실내는 화사한 베이지 시트를 품고 있습니다. 차 문을 열면 화사한 베이지 시트가 반겨주고 있고요. 또 썬루프까지 이렇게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럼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쪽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하단에는 윈도우 버튼 있습니다. 버튼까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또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퀀텀 등급에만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 전 등급인 그랜드 플래티넘까지는 크렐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퀄팅도 들어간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시트에도 모두 퀄팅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나타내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연식과 키로수가 있다 보니 살짝의 사용감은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디 터지거나 해진 곳은 보이지 않습니다. 컨디션 양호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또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허벅지 닿는 부위까지 모두 전동입니다.
핸들 전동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모든 전자기능들은 확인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그 위쪽에 후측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확인되고 있고요. 몰딩은 전부 리얼 우드 몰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 올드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고급 대형 세단의 상징이기 때문에 또 우드가 빠지면 아쉽기도 하죠. 그럼 차량에 탑승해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딱 탔을 때 착좌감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13만 2,900km이고요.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 내에서 한 달 2,000km까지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자계기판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사각지대 카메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보이지 않는 시야까지 확보하실 수 있고요. 전방에는 각종 운행사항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시켜드리고 있고요. 그럼 핸들 한번 보겠습니다. 핸들 컬러도 바디 색상이랑 맞춰져 있어서 핸들도 굉장히 이쁘고요. 이쪽에 리얼 우드로 포인트를 준 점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 차간거리를 유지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는 룸미러 하이패스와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화면은 2분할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깜빡이 버튼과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이 있습니다. 또 고급 대형 세단의 상징인 아날로그 시계도 있고요. 그 하단에는 공조 시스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름철에 에어컨 잘 나오는지도 꼭 확인하셔야겠죠. 찬바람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 하단에는 USB 단자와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휴대폰을 올려놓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시스템이고요. 아래쪽에는 컵홀더 있고요. 그리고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몰딩 쪽도 전부 리얼 우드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 오래되면 까짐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까짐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전자식 기어 노브이고요. 기어 노브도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DIS 컨트롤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커스텀 모드, 컴포트 모드까지 각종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실 수 있고요. 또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도 같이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오토 홀드 버튼도 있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맨 하단에는 around view 버튼과 센서 버튼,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습니다. 커튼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수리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항목 중 하나입니다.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확인을 꼭 해보시는 게 좋고요. 앞좌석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은근히 넓어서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 수납 공간 안에는 USB 단자랑 12V 단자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 터지거나 해진 것 없이 양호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곳곳에 ambient light도 나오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색상이랑 밝기도 모두 조절하실 수 있고요. 현재는 지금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야간에 봤을 때 실내가 훨씬 더 이쁩니다. 이런 몰딩 쪽에도 까짐 현상 보이지 않고요. 조수석에서도 스마트 메모리 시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필러 쪽에는 흡연 자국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또 천장 전체가 일반 재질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최고급 내장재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위쪽 콘솔에는 썬루프 버튼이 있습니다. 썬루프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커튼까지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닫히는 것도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host door closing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차 문을 끝까지 닫지 않아도 자동으로 문을 닫아주는 기능이고요. 앞문, 뒷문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 한층 더 화사함이 느껴지고 있고요. 뒤쪽 시트 컨디션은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보다 훨씬 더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바닥에도 모두 매트가 깔려 있어서 훨씬 더 깔끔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에는 수동 사이드 커튼이 있고요. 뒤쪽에도 real wood 몰딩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퀄팅 들어가 있고요. 하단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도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대형 세단답게 뒷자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성인 남성이 앉았을 때 이 정도 공간이 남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에어컨 있고요. 에어컨을 컨트롤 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렇게 에어컨을 컨트롤 할 수 있고요. 뒷좌석도 찬바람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시트도 모두 이용하실 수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과 각종 채널 변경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버튼을 누르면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켜지게 되고요. DIS 컨트롤을 이용해서 공조 시스템이라든지 지도라든지 라디오, 미디어까지 각종 여러가지 옵션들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양쪽 다 정상적으로 잘 나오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있습니다. 휴대폰을 올려놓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되고요. 뒷좌석 수납 공간 안에는 USB 단자 있습니다. 12V 단자도 있고요. 또 전좌석 전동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는 콘솔 사이드 쪽에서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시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쪽 등받이 부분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또 rest 기능도 있습니다. 이 rest 버튼을 누르면 조수석은 자동으로 앞으로 당겨지게 되고요. 뒷좌석은 45도 각도로 누워지게 됩니다. 다시 리셋 버튼을 누르면 정상적으로 복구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요. 원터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도 ambient light 잘 나오고 있고요. 천장에는 손거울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어서 뒤에서 봤을 때 개방감이 한층 더 좋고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컬러를 띠고 있어서 실내가 굉장히 이쁜 차량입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키로수 대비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돼서 못 오시는 분들도 비대면으로 받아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까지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고요. 그럼 계속해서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후미등도 스크래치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안쪽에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 문이 열리게 되고요. 골프백 3, 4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와 타이어 킷, 배터리 확인되고 있고요. 물자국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침수차 시 100% 법적 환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침수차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또 스크래치 방지를 위한 알루미늄 몰딩도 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히는 것도 꼭 확인하셔야겠죠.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럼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80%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휠 19인치 휠입니다. 또 네 쪽 다 휠 복원을 맞춰놨기 때문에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도 한 70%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휠 앞쪽도 깔끔하게 휠 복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차량은 모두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그럼 리프트 띄어서 하부에도 누유가 있는지 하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깔끔한 하부 상태 보여드렸고요. 더 K9의 최상위 등급인 5.0 퀀텀 등급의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풀옵션을 장착하고 있고요. 썬루프까지 추가를 해놓은 신차가 약 9,400만원가량 하는 고가를 자랑했던 차량입니다. 현재 동급 시세는 3천만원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2천만원대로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의 금액은 2,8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돼서 못 오시는 분들도 비대면으로 받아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고민 없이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